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십이월 삼십일 월요일 KBFD 뉴스입니다. 제칠십사 기 해군사관 생도들을 태운 대한민국 해군 순항훈련전단이 어제 펄하버에 입항해 한인사회의 환영을 받았습니다. 해군사관학교 생도들의 대양 항해 훈련을 위해 파견하는 순항훈련전단은 이박 삼일간 하와이에 머물면서 한미 양국의 우호 증진을 위한 다양한 행사를 펼칠 예정입니다. 미 인도태평양 사령부 본부가 주둔하고 있는 펄하버에 한국 해군이 그 위용을 드러내며 무사히 입항했습니다. 제칠십사 기 해군 사관생도 백삼십구 명을 비롯한 육백여 명의 장병과 군무원들이 승선한 사천사백 톤급 한국형 구축함 문무대왕함과 사천이백 톤급 군수지원함인 화천함으로 구성된 순항훈련 전단입니다. 천구백오십사 년에 시작돼 육십육 회째를 맞은 대한민국 해군 순항훈련은 임관을 앞둔 사관생도들의 실무 적응 능력을 배양하고 국제적 안목을 함양하기 위해 실시해 오고 있습니다. 특히 올해는 해군 순항훈련 전단 역대 최장 기간인 백사십삼 일간의 항해 일정으로 지난 팔월 경남 진해를 출발해 필리핀, 인도, 이집트, 스웨덴, 미국 등 총 열두 개국 열네 개 기항지를 방문했습니다. 전단은 마지막 기항지로 펄하버를 방문했습니다.
현재도 우리 한국 문재인 대통령과 미국 트럼프 대통령이 매우 긴밀히 협조하고 있고, 우리 정경두 국방장관님도 어, 최근 인터뷰를 통해서 어, 이천이십 년대에도 한국과 미국은 아주 혈맹이자 동북아 지역의 평화를 또 안정을 위해서 더 힘차게 나갈 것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어, 이번 우리 전단이 비록 이박 삼일간 짧은 방문이지만 어, 한미 동맹의 아주 공고한 그런 모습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더 발전시키겠습니다.
펄하버에 입항한 순항훈련전단은 한인사회의 뜨거운 환영을 받았습니다. 입항 환영 행사에는 김준구 총영사와 미 해군 관계자 그리고 한인사회 각계 인사들이 참석했습니다.
사관생도 여러분, 지금 우리는 한반도의 비핵화와 평화체제 구축을 위한 외교적 노력을 경주하고 있습니다. 그러한 점에서 한반도의 안보와 평화를 책임지고 있는 인도 태평양 사령부와 예하 각군이 주둔하고 있는 하와이는 안보적으로 매우 중요한 지역입니다. 이곳에 계시는 동안 많은 곳을 보고 배우시기를 바랍니다.
훈련전단은 하와이에서 이박 삼일 동안 머물면서 주요 인사 예방, 함상 리셉션, 함정 공개 행사, 문화 탐방 등 다채로운 군사 교류 협력을 통해 인도태평양 사령부와의 우호를 증진할 계획입니다. 순항훈련전단의 하와이 방문은 이번이 스물일곱 번째며 오는 내일인 삼십일일 펄하버를 출항해 귀국길에 오릅니다.